음, 괜찮아 보이는데?
줘, 내가 버리, 나가면서 버릴게.
어? 조심해.
응, 응. 갔다 올게.
응, 잘 갔다 와.
아유, 쓰레기도 직접
응.
바이.
갖다 버려요?
응.
여기 또 부부애는 좋네.
음, 출근도 하고.
어휴, 그래도 출근 전에 많은 일을 해주고 가네요.
라온아? 라온아? 라온아?
아우, 이뻐라.
아침이야, 눈 떠. 저희 라온이는 태어난 지 구 개월 된 남자아이고 이제 라온이를 낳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어서 바로 본가에 들어갔고
에휴, 그래도 참 용기 있는 선택은 했다.
아이고.
음, 아유, 애썼구나.
혼자 했었네.
아유, 정말.
라온이 낳기 삼 개월 전에 허락을 받았어요.
어.
그랬구나. 귀하게 얻은 아이네.
음.
아유, 이뻐라.
웃는 것도 진짜 잘 웃고 라온이 던져. 저에게 라온이는 행복 바이러스인 것 같아요.
아유, 코 나온 거 봐.
힘들 때 라온이를 쳐다보면 라온이가 저를 보면서 이제 웃어주고 하니까 그 순간 같이 웃게 되고 그런 게 큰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그래도 건강하게 잘 태어났네. 엄마가 그렇게 마음고생했는데.
이거 뭐야? <laughs> 먹, 먹, 먹으면 안 돼, 라온아. 먹는 거 말고.
뭐예요? 어? 콩?
오.
아하.
저 먹는 거 아니에요?
먹는 거.
어, 먹는 거예요? 음.
콩 재밌어? 이제 대근육, 소근육 발달할 수 있도록 뭐 몸으로 놀아준다든지 아니면 이제 촉감도 느껴볼 수 있도록 그런 놀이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신경을 많이 쓰는구나.
이제 제가 유아교육과에 나오다 보니까 제가 집에서 육아를 담당하고 있어요.
아.
촉, 촉감놀이?
야, 엘리트 부부, 엘리트 부부.
훌륭하다.
아유, 또 인텔리 부모님이네.
이제 잘 사는 일만 남았지, 이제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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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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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애기 교육은 잘하겠네요.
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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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이제 또 어디 갈까?
다 왔다. 칙칙칙, 칙칙. 이런 왜 반응이 없냐? 칙칙칙.
자는 거 같은데?
뭐야, 너 자니 지금? 지금 자는 거야? 일어나.
아유, 좀 자게 냅두지.
일어나. 라온아. 이렇게 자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 이거 나눔 어, 맞나요? 맞아요.
중고 중고.
아, 나눔.
기다리다가 잠들어 버렸어요. 이제 애기 용품들은 새 거를 사면 비용도 비싸고 실제로 사용하는 기간도 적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절약을 하기 위해서 무료 나눔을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. 이 집에 있는 뭐 장난감들은 거의 다 무료 나눔인 것 같고
어유, 전 잘했다.
잘하신다.
저도 애들 장난감 같은 거는 채소마켓 이용 많이 하거든요.
옷들 중에서도 한 반은 무료 나눔을 받은 것 같아요.
아유, 뿌듯할 만하다. 알뜰살뜰.
저건 참 좋아요. 진짜 나눔, 무료 나눔은 정말.
음, 너무 좋아.
에, 에.
아나바다.
아니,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지?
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.
원래 이렇게 문제 없는 사람들이 큰 사고 친다. 이제 봐라. 어, 이렇게 잔잔하게 가다가 큰 사고 나와.
불안하네.